오!
응?
반지 나왔어, 반지.
우와. 왜 죽은 애한테 반지가 나왔어요?
아, 이게 원래 우리 몬스터 잡으면은 막 방어구 주잖아요.
네. 어. 네.
이게 설정이 원래 제가 알기로 이런 알피지의 설정들이 먼저 떠난 용사들이 싸우다 죽어서 떨어뜨린 아이템을 이 몹들이 가지고 있다, 뭐 약간 이런 설정이거든요.
아. 아.
음. 어우, 얘는 왜 이렇게 세지? 방금 드신 그 쇼뽀우 그 식별해가지고 여자친구한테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누구 여자친구예요?
제 여자친구는 죽었어요.
아.
주셨나요?
네. 주니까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사랑에 빠지지.
음.
매직 아이템은 못 참지. 저는 반지, 아까 먹은 반지 한번 볼게요. 아, 일 에너지.
와.
아까 이천 원 빌린 거는 반지로 퉁칠 수 있을까요?
응. 네.
<laughs>
<laughs>
어, 나왔다. 아, 아이고. 출구.
<laughs>
오케이. 얘네를 굳이 잡지 말고 얼른 그냥 도망이나 갑시다. 어차피 잡아야 할 애들이 또 있어가지고. 오늘 많이 달라붙네.
그렇게 두지 않는데요, 우리를.
그니까요.
<laughs>
무슨 아이돌 된 것처럼 달, 달라붙네 애들이.
어.
룰리님 지도를 볼 생각은 없죠?
있어요.
있으세요? 아니 이게 뭐지?
음 잘 보고
어, 레벨업 했다. 그 우리가 뭘 찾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둘이서 흩어져서 찾아서 서로 불러주면 빠르니까.
네. 음. 뭘 찾아야 돼요?
어, 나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탭키를 누르고 쭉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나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미니맵에 보일 거예요, 아마.
네. 나무 모양이요? 십 없는데?
네.
아 아 돌아다니다 보면?
네네네. 돌아다니다 보면 나무 모양으로 뭐가 뜰 거예요.
어.
그, 죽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알겠어. 돌고 있어.
음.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울리님, 그 타운 마을 포탈 타세요. 안전한 곳 가셔서.
말포탈?
네.
알겠어. 포탈 어떻게 타더라?
타셨죠?
아니 잠깐만요.
아, 탔어.
타셨어요?
네.
그러면은 마을에 계시죠 지금?
네.
제가 옆에 제 포탈이 이제 다시 열렸죠.
다시 열렸나?
오케이. 이렇게 서로를 불러올 수 있어요. 마을을 통해서.
아.
음, 저희가 나무를 찾았거든요.
오, 못 쫓아와. 헌터보 우리 산티 주자.
여자친구? <laughs> 한번, 네.
어.
파이어 정료. 데미지가 뭐가 되지?
아.
일에서 육, 이에서 육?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이- 이게 그 나무예요?
아니, 아니요. <laughs> 탭키 눌러보시면 이제 탭키 누르고 요 밑에 보면은 나무 보이시죠?
네. 저
미니맵에.
나무?
어. 네, 보이시죠?
아, 예, 이거.
네, 그거를 이제 스크롤이라는 아이템이 떨어졌죠, 지금.
네.
그걸 주스세요.
주웠어요.
주우셨어요?
네.
아, 원래 하나만 떨어지나?
<laughs>
아, 돌아갑시다. 음. 아, 아카라에게 가져가십시오.
좋아요.
네.
아카라, 어딨어?
여기.
줬는데요?
그러면 아마 퀘스트가 어, 이제 바뀌었다. 그러면은 정비를 하고
음. 좋아요.
팔 거 파시고.
좋아요. 케른스톤의 열쇠?
아까 우리 지나오는 길에 돌덩이 몇 개 있었던 거 기억나세요?
돌덩이요?
네.
아니요.
아, 잠깐만. 저기 waypoint를 찍고 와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일단 저기부터, 저기 아니라 우리 포탈로 돌아갑시다.
네. 응, 응.
다크우드.
어, 없어졌어요.
아, 맞네? 헐.
응.
아, 그 옆에 있는 거 타세요. 그럼 롤리님이 아까 탔던 거 타고, 우리 아까 내가 제가 그 말씀드렸었죠.
어, 탔어요.
그 소모임이 만든 그 바닥 땅 그거.
땅 어딨어?
그거 찾으셔야 돼요. 죽으시면 안 돼요.
너무 심장이 쫄려서 살 수가 없어요.
진짜요?
어.
그 맛이에요, 디아블로는.
아! 엄마.
악마들이랑 싸우려면 그 정도 담력은 있으셔야 돼요.
어디야, 여기가. 어, 띵치리 찾았다.
절요?
어.
아, 아, 저 여기 찾았어요.
가만히 꼼짝 말고 있어.
롤리님 다시 마을, 마을 귀환하시...
아니, 아, 저기 거기 있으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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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떡해, 나. 나 좀 구하러 와. 저기요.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저기요, 팔라딘님.
갑니다, 갑니다. 성전사에 또 이
제가 지금 위험에 처했잖아요. <laughs> 난리 났지.
큰 위험이네.
<laughs>
아니, 이렇게 사생팬을 다 데리고 다니면 어떡해요.
<laughs>
안 보이게 잘 감추고 다녔어야지.
아, 그니까 인기가 너무 많아. 아.
Waypoint를 누르고 스토니 필드로 오세요.
네.
오케이. 아까 그 돌이 아, 저쪽이다.
어?
왜? 나도 하나 먹었어.
좋은 게 떴어요.
카타르.
아, 어, 이게 아까 그 돌이에요, 룰리님.
우와, 어, 돌, 돌. 이거 순서대로 눌러요?
네, 근데 막 눌러도 되긴 해요, 어차피.
아, 그래? 그럼 막 누를래.
음.
<gasps>
보이세요? 이 최첨단 이펙트?
헐, 난리 났어. 어, 무서워.
여기로 이제 가면 됩니다.
가라고요?
네. 여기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어떡해. 잠깐만, 그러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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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저 마나 포션이 없어요.
아, 여기, 여기. 진짜 이런 동료 없다.
근데 진짜 많다.
네?
근데요.
네네네.
아니, 너무 좋아가지고.
음, 음, 음.
음.
여기가 지금 우리가 트리스트럼이라는 곳으로 왔잖아요.
네. 네.
여기가 디아블로 원의 마을이었어요, 원래.
네.
근데 지금 디아블로 원 마을이 이렇게 엉망진창이 된 거죠.
어, 뭐 불타고 있네.
음.
돈이다.
<laughs> 아니, 여기 지금 사람이 갇혀있는데 돈부터?
<laughs> 어어, 야, 나
얼른 꺼내주세요. 나이스.
열심히.
오!
어때요? 도움이 됐어요?
아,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어.
아, 도움 많이 됐어요. 도움 많이 됐어요. 도망갈까요? 이제? 굳이 여기 더 있어 필요 없으니까.
네. 네. 가자. 우와, 우와, 우와.
그 뭐지? 우측 하단에 그거 클릭해보시면, 어, 거기에다가 저는 그거 F에다 해놓거든요.
이거. 네.
네, 이거를 하고 이제 평소에 스킬 쓰고 돌아다니다가 집 가고 싶을 때 F로 바꾸고 우클릭하고 다시 주 스킬로 바꾸면은 편리하게 열 수가 있어요.
아, 아. 음. 좋아요.
굳이 인벤토리 열어서 그거 안 하고도. 그리고 여기 지금 요 데커드 케인이란 이분 있죠.
좋아요. 네. 어디?
이분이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천사랑 같이 소모임 했다던 그분이에요.
아. 네.
음. 지금은 나이,
인맥이 괜찮.
나이가 많으신데.
네. 이게 뭐지? 나도 뭐 줄게.
아니요, 안 주셔도 돼요. <laughs>
<laughs>
주는 거예요? 버리는 거예요? 그것만 확실해요.
몰라요.
<laughs>
<laughs>
그거 지금 미확인 아이템이 두 개가 있잖아요.
네.
원래는 스-, 그 식별 스크롤로 해야 되는데 여기 할아버지한테 와서, 아, 하셨어요?
어, 방금 <laughs> 하나 했어요.
아, 할아버지한테 가서 말 걸어보세요.
할아버지.
아이템 확인이라고 뜨죠?
네.
그거 하면은 인벤토리 안에 있는 모든 미확인 아이템을 이분이 다 해줘요. 어? 여보세요? 갑분싼데? 헐, 뭐야?
응.
뭐 어떻게 된 거야?
나 끊겼는데? 나 접속 종료됐어.
뭐 어떤 게? 디아블로가?
응.
근데 이거 방송도 끊- 목소리도 끊기던데?
그니까 왜 그러지? 다시 들어가 볼까? 이게 서버가 터진 게 아니야?
어,
나만 그런 거야?
어, 뭐냐 이거?
들어가 볼게. 됐다. Hi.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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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요.
네. 아니 옷, 옷을 입으려다가 쫓겨났어.
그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요, 저한테.
아카라가 아마 그것도 줄 거예요.
그러네. 저 반지 생겼어요. <gasps> 진짜 비싼 반지 줬다. 내 전 재산만한 반지.
옵션 좋아요? 오, 옵션 뭐예요?
옵션 십 퍼센트 매우 빠른 캐스팅 속도 증가.
그거 진짜 좋은 거예요. 마법사한테 진짜 필요한 옵션이에요, 그거.
에? 저 마법사에, 아, 마법사지. 저 이거 장착할게요.
네, 장착하시고 그게 스킬 시전 속도를 빠르게 해주거든요. 그래갖고 엄청 빠르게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아,
진짜 좋은 거예요. 음.
아, 아싸.
지금 허리띠가 계속 깨져 있는 상태잖아요.
네.
여기 이 찰씨한테 대화를 해서 아, 대화,
시.
거래 수리를 누르신 다음에 모든 장비 수리를 누르시면 아!
꺼졌어요. 왜 그러는 거야? 보이죠? 저 꺼진 거.
네, 뭐지?
하지만 전 금방 다시 들어오죠. 파티.
역시.
뭐 하라 그랬지? 뭐 하라 그랬지? 달, 달시였나?
네네네. 찰씨한테 가서 수리를 받으세요.
찰시.
음.
나 또 쫓겨나면?
안 쫓겨났죠? 쫓겨났어?